타람과 마술 단지. 어느 조용한 마을에 한 농부가 살았습니다. 이 늙은 농부는 타람이라는 젊은이와 함께 아무 걱정 없이 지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농부가 다급한 소리로 말했습니다.
타람아!
예, 주인어른, 왜 그러십니까?
타람아, 이거 큰일이 났구나. 어?
큰일이라뇨? 도대체 무슨 일인가요?
저 무서운 암흑성의 성주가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왔어. 아, 이거 끔찍한 싸움이 벌어질 게야.
주인어른, 암흑성의 성주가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오다니요. 도대체 그 암흑성은 어디 있는데요?
타람아, 이리 와서 이 지도를 봐라.
예, 어디죠?
여기가 암흑성이다. 이 성주는 사흘 안에 이곳을 쳐들어올 수 있을 거야.
네?
빨리 티얼리를 찾아오너라. 알겠니?
티얼리요?
그래, 새끼 돼지 티얼리 말이다.
주인님, 새끼 돼지 티얼리를 찾아오라니요.
아, 그렇다니까.
티얼리가 그 성주를 물리칠 힘이라도 있단 말인가요?
아, 믿고 말고. 자, 이 나무통에다 물을 가득 채워라. 그리고 문들을 꼭꼭 닫고 촛불을 켜라. 너는 시키는 대로만 해.
아, 예, 알겠습니다.
야, 서둘러!
주인 어른은 참 이상한 것을 말씀하시는구나. 도대체 물을 길어다 나무통에다 채우고 촛불까지 켜라니? 대체 그건 무슨 일이지?
타람아!
예, 주인 어른! 왜 그러십니까요?
아, 어서 물을 길었거든 가지고 와! 시간이 없단 말이야! 티얼리를 이리 보내고!
예.
아, 서둘러, 타람아!
자, 이 나무통에다 물을 부으란 말씀이죠?
아, 그래, 어서.
예. 자.
됐어. 어서 문들을 꼭꼭 닫아라. 이리 와, 티얼리.
예, 알겠습니다. 자.
옳지, 됐어. 촛불은 내가 켜지. 초가 여기 있었지.
문들은 꼭꼭 닫았습니다, 주인어른.
그 커다란 작대기를 이리 내줘.
예, 여기 있습니다요.
농부가 커다란 작대기로 나무통에 물을 빨리 휘저으니까 소용돌이가 일기 시작했습니다.